캣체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커플마다 선호하는 자세는 당연히 다 다르겠지만 이 캣체위는 과학자들이 되게 정교하게 만들어준 테크닉인데요. 여자의 G-spot, A-spot, G-spot 다 고정렬에 있거든요. 누릴 수 있는 스팟들을 다 지나가게 돼요. 그리고 실제로 사이즈가 되게 크지 않더라도 요게 그 오 센티미터는 무조건 커버 칠 수 있어서요. 포인트는 남자의 성기와 여자의 성기가 남자들이 평생 잊지 못하는 여성, 뭐 그들 사이 히스토리도 많겠고 뭐 있었던 일들도 많고 되게 많은 게 있었었겠지만 흔히 잠자리 잘 맞는 여자, 속궁합 잘 맞은 여자는 진짜 절대 못 잊지 않을까. 그리고 문득문득 자꾸 생각날 것 같은데 소위 명기라 불리는 여자들은 절대 잊지 못한다라는 항간의 이야기들 많습니다. 산부인과적으로 남성들이 잊지 못하는 이제 명기의 특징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, 남성의 성기가 질내에 삽입이 쫙 됐을 때 질압은 높아서 잘 조여주면서 삽입 및 피손동이 어렵지 않도록 항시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주면서 질내부는 따뜻하고 남성의 성기를 조여주는 시간은 좀 긴 이런 것들을 저희는 객관적으로 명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명기는 파트너가 정하는 거죠. 네. 모든 이에게 그녀가 명기여서 모든 사람한테 모두가 어, 그녀를 잊지 못했어 막 다시 생각나는 아니고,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이 어딘가에 꼭 있는 거니까 그 사람이 명기죠, 그에게는. 주로 이제 병원 오시면 주로 이런 걸로 오시죠. 이제 성교통 진짜 많이 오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아기 낳고 나서 밑에가 좀 헐거운 느낌이에요랑, 그 다음에 아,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밑에가 좀 너무 헐거워서 이게 느낌이 안 나요 막 이러면서, 예전엔 느꼈거든요. 좋았거든요. 한 달 전만 해도 느꼈거든요. 근데 어우 요즘 느낌이 안 나요. 이런 걸로 정말 많이 오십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가 잘못됐는지 뭐 질압 측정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를 좀 먼저 해드려 보고, 뭐 정말로 너무 헐거우신 분이면 기, 기준치가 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수술하셔야 돼, 이 정도는 필러 살짝에 느껴질 수 있을 거야, 또는 뭐 아예 탄력이 떨어져 있는 분이면 레이저 같은 걸 해드려가지고 좀 탄력을 올려드린다거나, 아니면 압력을 아예 뭐 조이세요 했는데 조였다는데 조인지도 모르겠고 느낌이 좀 안 나는 그런 분들은 저희가 보통 케겔 운동 같은 거를 아예 트레이닝을 해드려가지고 이런 기계 사셔가지고 좀 운동 좀 해보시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개선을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은 정말 많이 오십니다. 실제로는 정말로 막 밑에가 넓고 뭐 탄력도 없고 이런 분도 많지만, 막상 또 어우 남편분이 조여보라고 그러는데 나는 조인다고 조였는데 그가 모른대요 했는데 그녀의 압력은 되게 좋고 탄력도 좋은데 이건 뭐 또 비뇨기과 남편분이 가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경우도 있어서요. 그래서 실제로는 이런 상담은 정말 많이 오십니다.
선천적으로 타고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질압 측정, 앞서 말씀드린 그 질압 측정 같은 거 해드려 보면 압력이 막 구십씩 올라가고 막 일반적으로 한 사십, 오십 정도 되시거든요. 막 이런 분들, 그리고 손가락 두 개 딱 넣었는데 조여보세요 했는데 막 이런다고 별로 노력하시는 것 같고 눈썹도 안 흔들리시는데 그렇게 막 조이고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그분 뭐 하신 것도 없어 보이는데 선천적으로 타고나신 분들 분명히 있지만 또 이 부분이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. 실제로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거는 뭐 명기가 뭐 좁고 물 많은 상태 요런 걸 명기 압력도 되게 좋으시고 막 액도 되게 잘 나오시고 막 이러면 진짜 타고난 명기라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뭐 좁게 만들어 드리는 건 뭐 소위 말하는 그 가장 많이 알려진 예쁜이 수술 같은 것들을 좁게 해드릴 수 있고, 요즘에 거기다 링도 좀 낄 수 있고, 그리고 또 어 뭐 있죠? 필러 같은 거 넣어가지고 올록볼록 엠보싱도 좀 만들어 드릴 수 있어서 공간감을 좀 채워드리는 건 뭐 충분히 어렵지 않게 해드릴 수 있고요. 물 많은 여자 이런 거는 레이저 같은 거 해드리면 아기 피부처럼 재생이 쪽촉 쫙 되니까 쫀쫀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. 또 뭐 피알피라든지 태반 같은 주사를 막 밑에다가 얼굴 물광하듯이 히알루론산 이런 거 밑에다 놔가지고 더 촉촉하게 뭐 콜라겐 주사도 놓고 해서 만들어드리는 방법은, 후천적으로 명기를 만들어드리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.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홈 케어 방법으로는, 내가 지금도 대화를 하면서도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케겔 운동이 정말 유명하죠. 케겔 운동은 이 골반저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니까 계속 근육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육 운동을 했으니까 당연히 근육이 강화되고, 그럼 압력이 당연히 질압력이 올라가겠고, 근육이 강화가 됐으니까 혈류가 개선이 되고 그럼 순환이 잘 되겠죠. 걔도 나름의 근육이니까 여기를 운동을 하게 되면 여기에 방광도 있잖아요. 질도 있잖아요. 섹스는 어쩌다가 한번 하는 거라고 해도 이게 방광까지 강화가 되니까 방광의 탈도 좀 덜 나요. 그리고 어쨌든 관계를 했을 때 여기에 혈류가 개선이 됐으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것도 훨씬 더 많고, 그러니까 파트너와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행복하고 느낄 수도 있는 것도 많은 뿐더러 여기 건강도 개선이 되니까 이제 관계 후에 탈나고 이런 것도 현저히 줄죠. 남자분들도 여기에 전립선이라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기능에도 굉장히 좋아서 케겔 운동은 남자든 여자든 아랫도리 건강에는 정말 일타입니다. 걔를 제일 많이 권해드려요. 요거는 실제로 이렇게 대화하다가도 여기 골반 근육을 조여보세요, 풀어보세요. 근데 이렇게 말하면 잘 못 알아들으시니까 화장실에서 소변 보다가 말고, 야 빨리 나와, 나 급해 급해 막 이러면 나도 빨리 싸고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잠깐 끊었다가 놨다가 끊었다가 놨다가 요 운동을 할 때 복근이라든지 여기 엉덩이 근육을 쓰는 게 아니고요. 딱 아래쪽에 느낌이 움찔움찔 와요. 그 느낌이 나게 끊었다가 풀었다가 끊었다가 풀었다가 하루에 그냥 밥 먹을 때 한 번씩 하던지 눈 뜨고 한 번씩 하던지 약간 되게 루틴처럼 한 세 번만 해도 오 초도 안 걸려요. 세 번만 해도. 근데 실은 좀 더 정밀하게 말씀드리면 적어도 한 오 분 정도는 하셨으면 좋겠고, 적어도 이 조였다 풀었다가 하는 감각들을 오 회 이상은 반복하셨어요를 좀 권해드리긴 하죠. 근데 이게 좀 계속하면 정말 현저히 질압도 올라가지만 이 공간감, 혈류 이런 게 개선이 되면서 내 건강에 충분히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게 커플마다 선호하는 자세는 당연히 다 다르겠지만 객관적으로 가장 많이 언급할 수 있는 자세는 캣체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캣체위는 coital alignment technique이라고 해서 고양이 아니고 이 앞자만 따가지고 만든 체위인데요. 이게 이제 과학자들이 되게 정교하게 만들어준 테크닉인데요. 실제로 얘의 포인트는 남자의 성기와 여자의 성기가 최대로 밀착한 채로, 우리가 보통은 관계를 할 때 이제 상하 요런 피스톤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성기를 최대로 밀착한 채로 수평으로 피스톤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게 뭔 소리냐면, 실제로 우리가 아까 오르가즘을 느끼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클리토리스라고 했는데 그 외부에 있으니까 여기에 내가 성기를 남자가 이렇게 파트너분이 여자의 성기에 밀착을 하게 되면 오르가즘 클리토리스에 되게 가깝게 되고, 그 채로 이제 삽입을 했는데 위아래로가 이제 수평으로가 되면 여자의 이 G spot, A spot, G spot 다 고정렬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가 아니라 위, 이 수평으로 왔다 갔다를 하게 되면 누릴 수 있는 스팟들을 다 지나가게 돼요. 그리고 실제로 사이즈가 되게 크지 않더라도 요게 그 오 센티미터는 무조건 커버 칠 수 있어서요. 그리고 조금 더 깊게 저기 A까지 맛보게 해주고 싶어. 그러면 여자분이 다리를 약간 남자의 허리를 감는다거나 조금 더 자세가 되면 목까지 감아보거나, 아니면 여자분 엉덩이 밑에다가 베개 같은 걸 깔면 나, 여자분 엉덩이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거든요. 그럼 그게 또 남자분하고 더 밀착이 돼요. 그래서 최대로 성기를 밀착시킨 채로 피스톤 운동은 수평으로. 요게 과학자들이 만든 굉장히 과학적이면서 현실적으로 바로, 음, 서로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체위라고 하겠습니다. 부부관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부부간의 소통이겠죠. 커플 간의 소통, 솔직한 대화를 많이 당연히 해야 되고요. 나는 어느 자세 때 흥분이 되더라, 어디를 좋아하더라, 아까 그건 난 정말 싫어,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, 이런 식으로 약간 솔직한 대화. 연기도 물론 중요해요. 연기하는 나를 보면서 내가 더 흥분할 수 있으니까 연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어, 이렇더라라고 좀 표현해 주시는 거 필요하고요. 똑같은 방법으로 섹스하시면 당연히 매너리즘에 빠지죠. 그래서 한 번씩은 좀 요런 것도 해볼까? 뭐 요건 어때? 요 섹스토이랑 한번 해볼까? 아니면 오늘은 다른 데 가서 해볼까? 요런 식으로 약간 변화 주는 거 중요하고요. 서로 소통하고 합의해서 새로운 방법의 관계를 좀 구축해 나가는 걸 건강한 커플 간의 관계를 오래도록 유지하는데 행복한 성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전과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아직 성에 대한 인식도 좀 건강 관련해서도 잘 알 데도 없고 어디다 얘기할 데도 없고 해서 좀 쉬쉬하는 경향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근데 실제로는 혼자서만 앓는다고 대답이 나오진 않으니까 이거는 좀 허심탄회하게 말할 수 있게 찾는 게 주로 그래서 유튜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이러한 관련 조회수들을 봤을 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어디다 풀 데가 없었었는데 아, 이 영상 보고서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저는 이 부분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는 걸 보고 이게 내가 말한 순작용이다. 실제로는 방광염만 걸려도 아, 내가 남사스러워서 못 왔어 막 이러면서 막 어머니들 막 되게 부끄러워하시는데 예전에 진짜 진단명 중에 신혼부부 방광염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 신혼부부 하면 떠올리는 거 있잖아요. 막 식탁에서도 하고 하루에 세 번도 하고 막 아니 막 섹스만 해서 방광염에 걸리는 건 아니어서 어머, 어머니들 막 방광염 오셨다고 해서 아, 막 문란하고 막, 막 이런 상상 안 하니까 여자들은 원래 생리를 안 하면 내가 몸이 피곤하고 힘들면 예전에 아가씨 때 질염이 왔듯이 방광에 탈이 나는 건데 아 이게 섹스해서 그렇다고 막 이러면서 되게 남사스러워하고 내가 이런 데를 아우 부끄러워서 아 이러면서 하는데 이제는 그런 시사, 세상은 지났다. 요즘에 이제 정보도 많아졌고 찾아볼 때도 되게 많고 하니까 실제로 꼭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그쪽에 피곤하고 힘들면 탈날 수 있는 건 맞으니까 힘든데 참지 마시고 바로바로 처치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는 혼자서 끙끙끙끙 앓는다고 아픈데 그 남편 피해 다닌다고 그거 해결되는 거 아니고 관계만 좀 더 악화되고 물론 부부관계가 섹스만이 전부는 아니긴 하지만 남편은 남편대로 또 그게 속상할 수 있으니까 그게 내가 약간 요즘에 밑에도 좀 마르고 해가지고 너무 아파서 그랬어. 근데 병원을 가서 상담을 해봤더니 이러이러하면 좀 낫는다더라. 그래서 내가 좀 이렇게 해서 노력하고 있어를 보여주는 것 자체도 파트너에게는 아 그가 그녀가 나를 싫어서 도망다니는 게 아니었어. 그녀가 나를 원하지 않는 게 아니었어를 또 알 수 있으니까 어떤 문제 이런 쪽의 문제는 약간 쉬쉬한다고 해결이 되는 게 일단 없고 오히려 문제가 좀 더 곪아 터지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약간 허심탄회하게 말씀하실 자신 없으시면 파트너분 모시고 오세요. 제가 붙잡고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서 뭐가 문제인지를 좀 해결하는 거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요즘은 특히 우리나라는 병원 가기가 병원 문턱이 높아서 병원 가기가 어렵거나 내가 무슨 상황인지 모르고 혼자 막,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것보다는 정확히 뭐고 어떻게 대처하면 되고 이렇게 해결합시다를 하면 좀 더 건강한 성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것도 되게 많으니까 음, 병원 어려워하시지 말고 바로바로 조금 도움을 받으실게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실제로는 제가 지금 중학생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아, 성교육이랑 이런 게 조금 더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게 자궁은 어디고 거기가 난소에서 난자에서 뭐 한 달에 한 개씩 배란이 되고 이런 원론적인 얘기 백 점 받으면 뭐예요? 어떻게 해야 임신이 되는지 저 정자랑 난자랑 만나는 거 대학생 때 알았다니까요. 어떻게 해야지 그게 생기는 그런 거를 약간 좀 더 현실적으로 알려주는 게 필요하니까 약간 병원 가는 거를 어려워하지 마시고, 어쨌든 우리의 현실에서는 그런 정보나 이런 걸 얻기 어려우시니까 병원이라도 가셔서 정보를, 정확한 정보를 어디 인터넷에 카더라라는 정보만 얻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좀 얻기를 권고해드립니다. 제가 만든 이런 제품들은 좋긴 좋은데 뭐라고 광고를 해야 할지. <laughs> 실제로는 저는 이제 약간 피곤하고 힘들면 밑에가 좀 말라가지고 쓰기 시작했던 제품인데, 저희 학회나 연수강좌를 가면 올리브 오일이 여자 몸에 되게 좋다, 밑에를 촉촉하게 해주는데 되게 좋다 해서 어머니들 오시면 저희가 밑에 마르고 아파요 라고 하면 윤활제 뭐 좋은 거 없냐고 말씀했을 때 올리브 오일 쓰세요 라고 했는데, 제가 막상 진짜 그 시중에 파는 올리브 오일로 이렇게 해보니까 질척거리는 느낌이랑 이런 게 너무 싫어서, 근데 싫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그런 거 쓰시면 되고요. 올리브 오일이 염증 완화에도 되게 좋고 재생에 되게 탁월해요. 그래서 그게 되게 논문도 많고 아예 증명되어 있는 애니까, 그리고 올리브 오일 제품 쓰시면 되는데, 아, 손에 묻기도 좀 번거롭고 내가 막 약간 이후에 씻어내고 이러는 게 되게 싫어가 되면 제가 만든 건데, 이거 올리브 오일 베이스로 해가지고 그냥 뿌리시면 돼요. 근데 관계할 때만 쓰시는 것보다 저는 실은 얼굴에 로션 바르듯이 밑에 관리해주는 제품으로 데일리로 쓰시는 거 제일 많이 권해드리고요. 그래서 실제로는 관리하듯이 관리해놓으면 어떤 상황이 들이닥쳐도 피부가 이제 촉촉해지고 재생이 많이 됐으니까 통증이라든지 이런 게 하는 당시에 막상 안 쓰셔도 되게 편안하다는 거죠. 그리고 얘를 통해서 재생을 많이 시켜놓게 되면 아래 염증도 좀 덜 생기고, 그리고 방광이나 이런 데 탈이 나는 것도 피부 자체를 좀 재생을 해놨으니까 그런 뭐 각질이 떨어져서라든지 이런 염증으로부터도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 제품이에요. 게다가 제가 요거가 사용을 했더니 기름 쩐내 같은 게 나는 게 싫어가지고 살짝 레몬향으로 덮었거든요. 그래서 상쾌한 것도 되게 좋아요. 이 기분 전환에도 되게 좋아서 이 제품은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잘 만들었다 제품이고요. 아래 링크 걸어드리고 한번 사보시고, 요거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약간 세정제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실은 세정제 뭐 물로만 씻어요 이런 얘기 제일 진짜 많이 하시는데, 의외로 물로만 씻으시는 분들보다 막 엄청 비누 칠하시고 막 되게 뻑뻑뻑뻑 씻고 오시는데, 그렇게 씻으면 거기는 원래 촉촉해지라고 털이랑 이렇게 음모가 있는 자리인데 요즘에 또 브라질리언 왁싱이 유행이어가지고 뽀송 개운하시려고 다 밀고 오시거든요. 그럼 또 거기가 원래는 촉촉해야지 보호할 수 있는 자리인데 털을 다 밀어버리니까, 그런데 또 열심히 클렌저로 씻으시면 너무 수분이 날아가서 여기 피부에 트러블이 너무 생겨서 오세요. 그래서 수분감은 유지하면서 본인들이 원하는 세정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올리브 오일 베이스로 해가지고 세정이 되니까, 오일이니까 당연히 약간 그 미끄덩거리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. 올리브 오일인데 세정이 돼? 어, 근데 세정은 되면서, 근데 여기다가 이제 쑥 추출물이랑 이렇게 해서 항균이 되면서 촉촉함을 유지해주니까, 특히 요즘에 이제 왁싱 많이 하셔서 털 다 싹싹 밀어버린 채로 막 뻑뻑 닦으시면 더 건조해지면서 피부 트러블 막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. 모낭염이나 이런 거.
근데 그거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. 피부는 촉촉하게 해주면서 세정력은 확보한 쑥 추출물과 올리브 오일의 조합. 이게 향도 없으면서 되게 거품력도 많고 해서요. 요걸 꾸준히 썼을 때 제가 다른 제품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확실히 얘를 썼을 때 이 촉촉함이 있어서 덜 간지러워요. 그래서 만들어 놓고 보니 요거는 어, 기대하지 않았는데 되게 좋더라 뭐 이런 게 있어서요. 저는 실제로는 제 딸도 이걸 같이 쓰고 있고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산모님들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안전해서요. 험한 물질 안 들어갔고 되게 천연의 물질로 촉촉함을 유지하면서 건조함을 개선시키는 제품. 링크 걸어놨으니까 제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